초읽기입니다.
서로 한 번씩 큰 실수가 있었던 바람에 결과적이지만 또 경기가 평형을 맞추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물론 근데 제가 봤을 때 초한 둘 중에 진영을 저보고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고 한다면 한이 좀 더 좋습니다.
네.
아, 초가 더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초가요.
죄송합니다. 네. 지금 여기서 하포가 이동을 했는데요. 만약에 여기서 이 지금 사선에 마가 없다면 네, 그때는 포로 견마를 치고 면포를 칠 수 있는데 지금 또 마가 지켜주는 형세죠.
네.
이렇게 되면 네, 초에서 수비가 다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좌진의 견마가 추후에 이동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결국은 공격을 당할 수 있으니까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장기의 세계. 우창균, 김준호 선수 열띤 접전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일단 초에서는 병이 이 포를 이제 이용해 갖고 말을 좇는 수를 둘 수 없게끔 아예 방지 작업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결국에 좌진의 견마가 빠졌죠. 빠진 수는 바른 판단입니다.
네. 견마가 빠진 상태에서 지금 한이 둘 차례죠.
네, 한에서 지금 수를 내기가 상당히 어려운 점이 포가 둘이나 살아있지만 지금 3병 외에는 지금 나와 있는 우측의 바깥 이 상 외에는 따로 이 포가 활동할 수 있는 도움기물이 없어요.
네, 그런 상태죠.
이렇기 때문에 방어를 하는 것은 물론이고 공격함에 있어서도 이 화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에 초에서는 지금 물론 다소 졸 개수가 모자라긴 합니다만 충분히 지금 마가 둘이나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교란할 수 있고요.
창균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지금 우창균 선수가 지금 상당히 고심이 깊어지는데요.
예.
포를 넘긴 상태에서 김준호 선수가 둘 차례입니다.
아까 그 마로 그 졸만 급하게 취하지 않았어도 경기의 리드를 충분히 유지하고 갈 수 있었을 텐데요.
네.
그 수가 결과적이지만 너무 치명적인 수가 되었네요.
준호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그렇군요.
지금 일단은 초에서는 살을 올려서 추후에 마가 뜨더라도 상반사가 일어나지 못하게 막는 모습이고요.
네.
네, 포로 반대 말을 거는 모습입니다. 견마로 빠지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초에서 이제는 덤을 만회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슬슬 공격적인 자리로 이동을 하려는 모습이죠.
어느 정도 아직 기물이라든지 형세라든지 김준호 선수가 조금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뛰는 기물들을 이렇게 활용을 해서 공격 일변도로 나가는 것도 좋겠죠.
네,
자, 이렇게 되면 근데 반대로 또 우창균 선수가 좀 쉽지 않아지잖아요, 계속.
그렇습니다. 지금 한에서 불만 중에 하나는 지금 나와 있는 바깥 상이 활용도도 없으면서 퇴로도 지금 차단되어 있어서 다소 불만일 것 같고요. 한에서는 일단은 지금 0.5점 앞서고 있다는 점에 의지해서 최대한 포를 이용해서 교란과 상대의 진격을 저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자, 한해 우창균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네, 지금은 또 초에 김준호 선수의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 32강전에서 한을 잡고 박희섭 선수에게 완승을 거두고 진출했습니다.
이제 한에서 본격적으로 포를 활용하려고 하는 모습인데 지금 또 마가 포를 건 모습입니다.
중앙 쪽으로 모아지고 있는데요, 기물들이.
네. 일단 한에서는 이 졸병이 서로 교환이 일어나면 방어가 또 약화되기 때문에 일단 병을 3병으로 모았고요.
초에서는 지금 중앙 쪽으로 기물들이 쭉 모여져 있고요.
네.
우창균 선수가 지금 워낙 기물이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포를 활용하는 모습이죠.
그렇습니다.
일단 그래도 형태가 이렇게 되면서 한에서 조금은 풀린 모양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러나 좌변의 병을 지지해줄 올라간다면 기물이 당장 없기 때문에 이게 다소 아쉽습니다.
그렇죠.
우창균 선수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멈칫하는 우창균 선수 한 수 한 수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일곱, 아홉, 열.
네.
첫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이 지금
조심스럽게 한 칸 옮겼는데요.
네, 일단은 한에서도 졸병을 하나 없애는 게 좋겠다고 판단을 한 것 같은데요.
초에서는 이 졸병대를 받아줄까요?
김준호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받아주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근데 딱히 피한다고 해서 더 좋은 수가 보이진 않고요.
넷, 일곱, 여덟.
아니면 기다리는 수도 생각은 해볼 수 있는데 기다리자니 또 한에서 조금 더 기분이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일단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자, 김준호 선수가 과연 다음 수로 어떤, 수를, 당장은 받아주지 않네요.
네. 일단은 지금 취하는 게 급하다고 판단하진 않은 것 같고요.
네.
여기서 중앙마가 병을 취하지 않을까요? 아, 그냥 네, 조를 올린 모습이네요.
네.
지금 한에서 힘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좌진병이 이동을 했는데,
각각 한 번씩의 초읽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지금 중앙마가 추후에 이제 3선으로 빠졌다가 2선으로 내려와서 뭐 이 상을 노리는 수도 한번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아, 지금은 그러나 그 수 대신에 오히려 마가 위로 올라갔죠.
네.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 포로 만약에 조를 취한다면 마로 포상을 거는 수가 있었고요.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바로 그냥 상을 잡는 수로, 그런데 또 사선으로 이렇게 넘어오면서 한에서 한번 또 저항을 하는 모습인데요. 그러나 여기서 네, 그렇죠. 마로 고등마짜리로 가면서 포를 노리게 되면 후수가 되거든요.
네. 그렇죠.
이러면 마로 상을 취할 수가 있어요. 마로 상을 취하면 점수상으로 김준호 선수가 그러나 취하지 않고, 예, 이 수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네.
다시 포가 예, 사선으로 넘어오긴 하겠는데요.
네, 지금 다시 수가 반복된 모습이죠.
그렇죠.
이렇게 되면 네, 이때는 다시 이 수를 반복했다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때 상을 취하겠다는 의미로 보여집니다.
네. 아, 역시 상을 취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그렇습니다. 0.5점 역전이 됐네요.
아, 그렇습니다. 김준호 선수 드디어 점수를 역전시키면서도 만회를 했네요.
네, 만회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되고 보니까 네, 기물상으로 한해서 기물들이 지금 포 2개와 병 2개가 남은 셈인데요.
네.
방어기물 4 빼고요. 이러면 포에 도움닫기 할 기물이 없어서 힘을 받기가 힘듭니다.
네. 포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다른 기물들이 없으면 아무래도 좀 힘들죠.
그렇습니다. 네, 지금 궁을 틀었는데요. 지금 초에서는 일단 드디어 리드를 가져왔기 때문에 이 리드를 지키려고 할 것 같아요.
네.
중앙에 지금 면포가 지금 3선에 있는데 이 포를 나중에 뭐 이 자리쯤으로 띄워갖고 아예 타격점이 되지 않게 바꿀 수도 있고요. 지금 한에서 병이 진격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진격을 하는데도 한계가 있거든요.
네.
네, 다시 병이 올라왔는데요. 그럼 한 칸 더 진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네, 역시.
그러나 진격할 수 있는 것도 여기까지고요. 뭐 병으로 포를 노린 수는 생각은 해볼 수 있습니다만 포가 이동한다면 뭐 특별히 뛸 수도 없습니다.
네.
네, 지금 일단은 포를 활용해서 어떻게든 경기를 바꿔보려는 모습인데요. 그러나 지금 포가 이렇게 뜨니까 병이 할 수 있는 일이 딱히 없습니다.
아, 한 칸 더 진출시켜 보는데요.
아, 네, 지금 이 수는 괜찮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살을 어떤 포로 취하려나요? 아, 이렇게 취하나요?
네.
이러면 상이 당장 뜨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러나 그 수 대신에 포가 궁중포로 돌아오는 모습입니다.
지금 한에서는 딱히 둘 수 있는 수가 많이 남아있지 않아서요.
네. 지금 졸과 살을 교환하면서 다시 점수 리드는 가져왔는데요. 그러나 지금 초에선 양마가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 2점으로 승부를 걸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정말 우리 우창균 선수 그 손끝에서 여러 가지가 참 느껴지네요.
그러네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한에서 점수가 앞서고 있더라도 결코 앞서 있다라는 생각을 갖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죠.
일단 기물상으로 언제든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묘수를 통해서 버텨내지 않으면 쉽지 않거든요.
네.
네, 마로 지금 또 병을 걸었죠. 일단 병이 피해야겠죠. 피하는 수는 당연한 거고요. 다만 우측으로 피하느냐 좌측으로 피하느냐 정도인데,
중앙 쪽으로 한 칸 쓴 저 자리는 어떻게 보시죠?
지금 이렇게 되면 또 마가 병을 노리면서 다음 수에 포장군을 부를 수 있는 자리로 가는 걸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간수요. 근데 일단은 대신에 그 수를 두자니 또 포가 곁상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상이 먼저 빠진 모습입니다.
살을 잡아서 한 칸을 내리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한에서는 어떻게든 방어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결국에는 지금 이 독병을 정말 포로 그나마 지켜주고 있었던 건데, 또 지금 사로 올려서 방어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또 상으로 치는 수가 있으니까요.
네.
아, 네. 근데 이렇게 되면 지금 이 병을 또 다시 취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렇게 되면, 네.
아, 네.
아, 이 수를 놓쳤네요. 아, 예.
다시 역전이네요.
네.
점수까지.
이렇게 되면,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아.
여기서 경기, 종료됩니다. 이렇게 대국 시간이 종료됩니다. 초에 김준호 선수가 163수 1.5점 점수승이죠. 오늘 경기는 초를 잡은 김준호 선수가 한을 잡은 우창균 선수를 상대로 마지막까지 승패를 알 수 없는 공방전 끝에 경기를 가져갔습니다.
김준호 선수가 초반에 면상포진을 차렸는데 포진상으로는 크게 이점을 보지 못했죠. 그러나 중후반 이 낮장기 수읽기가 살아나면서 경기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우창균 선수는 경기 초반에 이 이득을 볼 수 있는 점을 살리지 못했고요. 거기에 후반에 실수까지 겹치면서 경기를 내주게 되었네요. 그러면 오늘의 아쉬웠던 장면 해설판 통해 살펴보시겠습니다. 한 차가 일선으로 내려와서 이 포를 건 모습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지금 이 귀마가 바로 뜰 수는 없어요. 뜨면 이 병이 올라와서 이 말을 또 노리는 수가 있고요. 물론 지금 빠질 수는 있는데 그렇게 되면 또 이 졸이 죽기 때문에 지금 이 마가 빠지기는 어려운 상황이었고 그래서 포가 이렇게 이동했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한에서 좋은 수가 있었는데요. 바로 실전에서는 차가 이렇게 위로 올라왔었지만 그냥 차가 한 칸 이렇게 올라선 겁니다.
그렇죠. 아.
이 수의 의미를 살펴보자면 지금 이 포로 여차하면 이쪽에 포장군을 불러서 차를 잡겠다는 의도도 있고요. 또 이 응수에 대해서 초에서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한에서 충분히 이 경기를 잡아갈 수 있는데요.
네.
이 경우의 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 수를 무시한 상태에서 가령 졸로 이렇게 병을 바로 취한다면요.
네.
이때는 바로 귀상으로 졸을 취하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면 또 마로 이 졸이 걸리고요. 또 상으로 사가 걸리기 때문에 가령 이렇게 마로 상을 취할 수가 있는데요.
네.
이랬을 경우에는 포가 이렇게 내려와서 포장군을 걸면서 차를 노릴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포가 이렇게 내려오게 된다면 마가 죽게 되고요. 상으로 막는다면 포가 또 넘어와서 포장군을 부르기 때문에 여기서는 사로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초에서는 얼핏 생각하면 그래도 나도 마로 차를 잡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때 여기서 차가 이렇게 올라서게 되면 결국에는 마와 차가 동시에 걸리게 돼서 결국 마 하나 이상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고요. 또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는 잠시만요. 네, 여기서
네.
차가 노려지는 수를 염려해서 차가 한 칸 올라선 수를 한번 도와주시겠어요?
네. 네.
이렇게 두면 여기서는 또 이번에 병이 이제 조를 먼저 칩니다.
네.
이렇게 됐을 때 또 안 취할 수가 없죠.
그렇죠.
취하게 된다면 여기서 또 이번에 포장군이 들어갑니다.
네.
포장군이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서 이 포장군을 포로 막는다면 또 이 졸이 죽게 되고요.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일단은 여기서 살을 이렇게 올린다라는 수를 생각해 보죠. 이렇게 된다면 이때 또 차가 안으로 들어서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여기서 뭐 변화수가 좀 많은데요. 제일 대표적인 수를 하나 이렇게 본다면 마가 이렇게 빠졌을 때는 또 이렇게 취해버립니다.
네.
여기서 다시 취했을 때, 그때는 또 이렇게 올라오는 수나 또 병으로 이렇게 올리는 수, 어떤 수를 두더라도 이 마나 포중 또 하나가 죽게 되거든요.
취했을 때,
이렇게 되면 한에서 많이 유리한 상황이었을 텐데 실전에서는 한에서 이 수를 캐치하지 못했고 그것이 어떻게 보면 패배로 연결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오늘도 이렇게 명쾌한 해설까지 위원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